네, 이번 시간에는 이런 문법들이 들어있는 그러한 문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it that 강조구문과 가주어, 진주어, 가목적어, 진목적어 그리고 계속적용법이 나와 있는데요. 한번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it that 강조구문은 이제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요. 자, 강조하고 싶은 것을 it is that 사이에 넣습니다. 그래서 주어 강조일 때는 이제 여기서 존, 바로를 붙이시면 됩니다. 강조하고자 하는 거에 그 창문을 깬 사람은 바로 존이었다. 그 다음에 목적어 강조는 그녀가 사랑하는 것은 바로 초콜릿이다. 그 다음에 부사가 강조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를 만난 것은 바로 파리였다. 그래서 우리 문장을 보시면 바로 그 혁명적인 신기술이 바꿔놓았다. 제조업계를 개혁시켰다. 이거죠, 여러분. 자, 그래서 이끌었다. 전례 없는 효율성으로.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가 강조됐죠. 바로 지속적인 노력과 혁신을 통해서 회사들은 지금 성취해내고 있다. 궁극적인 성공을 경쟁적인 시장에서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가목적어, 진목적어가 있는데 너무 이런 것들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가짜 주어를 놓고 진짜 주어를 뒤로 뺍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 형식을 이루죠. 너무 길어요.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뺐습니다. 여러분. that절 너무 길어요. 그래서 뒤로 뺐고요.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목적어, 진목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뒤로 진목적어를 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빼서 여러분 해석하시면 됩니다. to부정사일 때, 동명사일 때, 그죠? 자, 그 다음에 that절일 때, 자, whether절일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if절, 의문사절, 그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해석을 한번 해보시면은 자, 더욱이 그것은 중요합니다. 가주어죠? 진주어 너무 길어서 뒤로 뺐어요. 처리하는 것이 환경적인 문제를 시급히, 왜냐하면 지속적인 관행이 점점 더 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가주어의 가목적어 여러분 이롭다고 유익하다고 매일 명상하는 것 이거죠. 자, 진목적어고요. 자, 정신적인 자, 명령을 위해서. 그리고 자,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실 것이 이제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 나와 있는데요. 자, 계속적용법은 이 콤마 때문에 앞뒤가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접속사가 들어있고 앞에 있는 이런 것들을 받는 대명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접속사에는 그리고 그러나 뭐 때문에 뭐뭐일지라도가 있고요. 앞에 있는 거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일 명령을 위해서, 정신적 명령을 위해서 매일 명상하는 것, 그리고 그것은 돕는다. 그것은 요거를 얘기하죠. 저를 구를 얘기해요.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내가 집중하도록 그 중요한 그런 도전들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을 한 동영상을 제가 추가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